또 시작합니다. 오늘은 현대 미술, 음악, 문학, 그리고 영화. 이 세 부분인데, 그러니까 미술, 음악, 문학, 영, 영화 네 개죠. 네 개 영역. 그러니까 오늘 모든 예술 분야가 어떻게 파생되어졌고 또 오늘 우리에게 다가왔는가. 이 부분을 잘 이해하는 게 오늘 우리가 보는 뭐 미술이라든지 또 음악이라든지 또 특별히 영화를 이해하는데 되게 이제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영화가 어떻게 특별히 어, 제작되어지고 또 변화되어지고 오늘 우리 시대 가운데 다가왔는가를 공부하는 아주 재밌는 장이 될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자, 현대 이제 비관론과 현대의 파편화는 <coughs> 죄송합니다. 세 가지 <coughs> 다른 방향으로 이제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알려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를 들자면 이 비관론과 파편화라는 개념은 이미 앞서서 보았던 십구 세기까지의 그 서구 사상의 흐름을 쭉 살펴보면서 그 서구 사상이 어떻게 흘러왔는가를 우리가 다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그 서구 사상의 그 현대화가 어떤 모습으로 확장되었는지를 보게 되는데 세 가지 부분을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는 지리적으로 보게 됩니다. 유럽 대륙에서 영국으로, 잠시 후에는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으로 갔다. 그러니까 어, 이거는 신학의 흐름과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신학이 또 마찬가지로 어, 뭐 유럽 대륙, 다시 말하면 독일, 네덜란드 이런 대륙에서 또 영국으로 갔다, 영국, <laughs> 미국. 그래서 지금도 재밌는 게 뭐냐면 아, 아주 우스운 이야기로 신학자들 가운데는 독일 신학자들이 아주 이론적이고 아주 이런 걸 가지고 있다면 영국 신학자들은 그 이론적인 거를 자기화시키는데 아주 열심을 했고, 미국 신학자들은 실용적으로 신학을 실용학문으로 만드는데 이런 어떤 어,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서로 이렇게 모습을 가지고 있고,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우리는 미국에서 들어왔잖아요. 그죠? 대서양을 지나 미국 가도 미국에서 문화가 우리나라, 신학도 문학도 미국에 들어왔고, 나중에 어 이제 대륙과 대륙의 신학, 영국의 신학이 들어와서 우리나라는 거의 어떻게 보면은 짧은 시간 안에 이 세 대륙, 세 나, 세 지역의 어떤 사상, 신학이 막 한꺼번에 몰린 상황이 되는 거예요. 혼란스러운 거지. 아시아는 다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아시아는 혼란스럽다라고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지리적인 걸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문화적으로는 예, 철학에서 그 다음에 미술, 음악, 일반 문학, 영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신학으로 영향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이 바뀌면 그 다음에 미술에서, 그러니까 미술가들이 되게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철학자들이지. 그러니까 철학을 그림으로 표현한 사람들이 미술고, 그 그림을 보고 이제 음악가들이 이제 음으로 표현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문학, 예를 들자면 뭐 시나 소설이나 영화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맨 마지막에 견디다 견디다 이제 변화되는 게 신학이에요. 그러니까 신학이 이제 현대화되면 저 그 시대의 모든 것이 다 현대화됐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신학은 늘 보수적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가는 거죠. 예를 들자면 우리가 보는 건 이런 겁니다. 우리 뭐 지금은 이제 맨 처음엔 강아지라 그랬다가 지금 그 다음에 뭐지? 반려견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이런 거는 신학적으로 합당한 용어가 아니에요. 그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동물들을 다스리라 그랬지. 그죠? 그들과 함, 그들을 다스리라는 명령을 줬고 각자 영역에서 자기 일을 하려고 준 거지. 그리고 오직 같이 하는 거는 이제 하나님의 그러니까 형상을 지음받은 인간의 모습이 되는 거지. 그런데 이게 맨 처음에 엄청 싸웠어요. 막 무슨 뭐. 그런데 최근에는 뭐냐면 강아지에게 세례까지 줘. 어? 세례를 줍니다, 지금. 어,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죽은 뒤에도 천국에서 만날 수 있다. 이런 이제 신학적인 변이가 온 거예요. 어, 그럼 다 끝난 거예요. 아, 그러면 더 이상 이, 이 동물에 대해서 무슨 말을 못 하는 거지. 그, 이게 지금 우리, 이거 엄청난 긴 역사예요. 어, 뭐 우리나라 드디어 이제 뭐, 어, 지금 여러분들이 아, 뭐, 예를 들면 보신탕, 그런 혐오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문화였다가 이제 혐오스러운 문화로 바뀌는 거예요. 왜 바뀌었는가? 갑자기. 왜? 그런 거 질문해 볼 수 있잖아요. 어, 우리 전통적인 건데. 아니, 그러면은 서구 사람들이 먹는 뭐 개구리 음식이라든지, 어? 아니면 뭐 곤충이라든지, 프랑스에서는 또 기가 막힌 걸 먹잖아요. 어, 그거는 왜? 그러니까 아직은 뭐예요? 그, 거기도 문화적으로 변이가 일어나지 않은 거지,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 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나와요? 처음에는 다 예, 철학이 얘기하고 미술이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음악이 말하고 영화나 이런 데서 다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반려견 이름 자체가 철학이잖아요.
언어는 철학, 철학. 어떻게 결, 규정할 것인가의 철학이 되는 거지. 그 마찬가지예요. 젠더도 마찬가지예요. 철학이잖아요. 그 철학이 어떻게 흘러와요? 미술에서 나타나요. 그리고 어, 음악에서 드러나고, 그리고 문화에서. 그 뭐죠? 이제 패션. 그래서 맨 처음에 패션 중에 하나가 어떤, 뭐죠? 남성과 여성이 같이 입는 옷을 뭐라 그래요? 네? 지금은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목사님 때만 해도 이게 아주 막 난리가 아니었어요. 어떻게 여, 남자가 여성 옷을 입고 여성이 남성 옷을 입느냐. 그죠? 그걸 뭐라 그러죠? 무슨 문화? 패션? 유? 예? 어, 모르는구나. 윤? 그렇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정확히 했는데 그게 유니섹스라 그러고 또 뭐냐면 그 아이콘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시대에 나타나는 거죠. 혼합 같이 붙는 거야. 연합한 다 성을 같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근데 그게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연, 이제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갑자기 여자들이 머리를 짧게 하고 이런 것들이 문화 속에, 영화 속에서 등장하면서 이제 대중화되는, 이게 흘러간다는 거지. 흘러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이제 신학자들이 동성애를 받아들이고 신학자들이 트랜스젠더를 받아들이는 이런 상황이 지금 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끝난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이 신학이 바뀌기 전까지는 뭐 엄청난 논쟁이 있지만 받아들였다. 그러니까 성공회에서도 동성애 신부를 세우고 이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신학이 이제 <laughs> 바뀌게 될 때까지. 그러니까 긴 시간이 시작이 어디다? 철학에서 바뀌면 이 흐름이 이렇다. 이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문화적이고 사회적으로는 뭐냐? 당연하겠죠? 지성인으로부터 교육받은 사람에게로, 그리고 대중매체를 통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지성인이라면 뭘 얘기하는 거야? 지성인 그러면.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이 지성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대학 교육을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교수잖아. 그래서 대학이 무서운 거예요, 교수가. 교수, 교사. 교수, 교사예요. 교수, 교사가 지성인들이라고 한다면 대학생, 학생들은 교육받는 사람들이라고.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대중매체를 통해서 모든 게 확산되죠. 우리가 예를 들자면 티비 같은 데 보게 되면 전문가들이 나와서 뭐 온갖 얘기를 다 하잖아. 비타민 B가 좋다, D가 좋다. 그죠? 의사들이 나와서 얘기하면 사람들이 막 사잖아요.
그죠? 근데 옛날에는 요게 대중매체가 없을 때 뭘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교육을 통해서. 근데 지금 뭐예요? 바로 그냥 전문가에서 대중으로 가는, 짧아졌지만 과정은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학이 예, 매우 무서운 거죠. 예를 들자면 젠더 이론가들이 천구백칠십 년도에 이제 어, 특별히 프랑, 서구 대, 유럽이라든지 또 이런 데 가서 공부해 온 거예요. 그게 이제 그거를 갖다가 어, 안토니오 그람시라고 하는 이탈리아의 사회주의 사상가가 있어요. 되게 젊은 사람, 정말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쓴 게 진지전 전략이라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이게 투쟁에서, 유혈투쟁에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없다. 그럼 사회를 변화시키는 것은 뭐냐? 진지를 구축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디에? 문화의 영역에. 그래서 각 영역에 방송, 뭐 문학, 그 다음에 각 정치, 어디든지 싹 스며들어서 거기서 진지를 구축하는 거예요. 그 진지를 구축해서 전복시키는 거야. 그 진지부터 전복시키는 거예요. 요걸 잘 쓰는 게, 어, 종교, 뭐야, 그 이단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신천지. 신천지가 이 진지전 전략, 추수권 심기라고 하는 건데, 그 안토니오 그람시가 썼던 진지전 전략이랑 유사해요. 근데 그러려면은 문화계로. 그 들어간, 우리나라에는 그러면 언제 이게 들어왔는가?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나라가 뭐가 바뀌어요? 구십 년대 어떤 거죠? 문민정부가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민주화 운동하고 유혈투쟁하며 싸웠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문민정부가 바뀌면서 어, 팔십육 년에 이제 뭐 육십항쟁이라든지 팔십칠 년에 이제 변화라든지 겪으면서 문민정부가 구십 년대 들어오면서 그 이전에 이 모든 그, 그 이전의 전쟁은 뭐냐면 실존주의적 전쟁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문민정부가 딱 되면서 이 사상가들이 이제 특별히 사회주의 사상가들이 어떤 전략을 쓰냐? 바로 진지전, 안토니오 그람시의 진지전 전략을 써요. 그 진지전 전략의 가장 핵심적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 구십 년대 두 사람이, 매우 중요한 두 사람이 있어요. 두 사람. 아, 세 사람이라고도 해도 되고 두 사람까지 뭐 없어. 누굴 것 같아요? 여러분이 구십 년 생각하면은 문화적으로. 어? 음, 서태지와 아이들입니다. 서태지와 아이들은 의도적으로 이제 그 문학의 전복을 위해서 들어와요. 그리고 영화에서는 박철수, 그 다음에 그때 잘 모르겠지만 쉬리라고 하는 강제규, 이런 이제 어마어마한 영화를 만드는 대단한 감독들이 다 이게 운동권, 문화운동권 했던 사람들이에요. 다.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제 문화 영역으로 싹 스며들어서 생각을 해봐요. 그 사람들이 쓴 글 천만인이 보기 시작한 대중문화를 문화 보면서 이제 바뀌기 시작하는 거야. 노래 들으면서 바뀌기 시작한 거야.
그러면서 이제 시작된 게 바로 그때 복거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인데 경마장 가는 길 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최초의 포스트 모던 소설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항상 물어보잖아. 경마장 가는 길에 경마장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온다고. 이게 왜 그러냐면 이름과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이 완전히 다른, 그래서 독자의 평을 넘어서는 파편화된, 그 사람들이 경마장 가는 길하고 선입견으로 뭘 생각, 아, 경마장에 생기는 일이게 말해. 그런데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냥 이름일 뿐이야. 그걸 파편화 돼버리는, 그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싹싹싹 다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그 이후로부터는 이제 완전히 음악이 달라지고 서사가 있는 음악은 이제 점점 사라지지. 여러분 요즘 듣는 음악 중에 서사가 있습니까? 별로 없잖아, 그지? 다 서사가 없는 거야. 그냥 단편적인 그 한 단어에서 어떤 이렇게 영향을 받는 거지. 여기에 저항하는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그 서사를 중심으로 하였던 이 우리나라 전통 가요가 다 죽어. 전 다 죽다가 요즘 다시 살아나는 건 이제 이 사회가 또 이제 다른 변화가 있기 때문에 살아나는 거예요. 음. 어쨌든 간에 이제 이런, <clears throat> 근데 그거를 만들었던 사람 누구야? 다 교수, 교수들이었다. 교수 집단. 그래서 정치도 교수 집단에 의해서, 어, 문화도 교수 집단에 의해서 그렇게 하는 거지. 그 예를 들자면은 옛날에는 그냥, 어, 돈 벌기 위해서 엔터테인먼트를 했다면 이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엔터테인먼트 수장들이 누구예요? 대단한 학력을 가진 사람이요. 이수만. 어, 난 몰랐는데 서울대 출신이라 그러더라고. 이수만. 그게 누구죠? 비티에스의 방시혁. 이 개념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안토니오 그람시와 같이 진지전 전략을 할 수 있는 탁월한 지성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문화계로 들어오는 거지. 옛날에는 문화계는 말 그대로 딴따라라 그랬단 말이야. 예? 그냥 재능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저한테 돈 벌고 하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문화를 만드는 사람으로 바뀐 거지. 엄청난 변화가 주어지는 거예요. 이, 이 시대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다 어떻게 되냐. 이게 이제 이런 어떤 현대 문명의 이게 다 비관론과 파편화가 이 세 영역을 통해서 쫙 나타나. 이렇게 그러므로 대학 교육을 받으면서 여러분의 신앙, 사상 이게 다 바뀌는 것이죠. 젠더라는 것은 우리나라 최초로 막 사용했던 게 성공에 대해 그당 사회학과에서 사회, 그때 사회적 성의라는 표현을 썼어. 그러다가 점점점 확장되더니 지금은 뭐 젠더 그 감수성이 없으면 지금 이 사회 속에서 아주 뭐더라, 아, 미천한 계급으로 떨어지는 거야. 교육받지 못한 계급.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야. 언제부터 갑자기. 얼마 되지도 않은 사이. 이게 이제 예를 들면 안토니오 그람시의 진지전 전략이 성공을 이룬 거지. 다 넘어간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사는 건 자본주의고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뭐더라, 민주주의 같지만 문화 속은 뭐가 되는 거야? 이 사회주의 문화가 다 들어가 있는 거지. 문화는, 문화 사회주의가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 가득하지. 어딜 가나 다 있어, 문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도 다 그런 거요. 그러니까 왜냐면, 어, 여러분들이 그 이런 사상들을 받아들일 때 대학에 있는 교수들을 상당히 존중하잖아. 우리나라는 특별히 학력 인플레가 높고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사대주의가 강하거든. 문화 사대주의도 강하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도 옛날부터 또 뭐야 그 임금과 군사부 일체라 그랬잖아. 임금과 또 <laughs> 스승과 부모는 다 하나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역전이 돼가지고 가장 최고는 뭐야? 이제 스승이 돼. 그것도 대학 교수들이 가장 높아간 거야. 임금도 박살났고. 이제 왜냐 민주주의가 되니까 임금이 없어졌잖아. 우리가 다 임금이라니까 임금이 사라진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부하는 사부일체인데 사부에서 지금 부모의 존경심이 어, 순서, 교수의 존경심보다 밑에가 있거든. 같지 않아? 그러니까 뭐, 뭐 얘기하면은 여러분 뭐 받아들이려고 하나. 교수가 한 말이 최고지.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들을 어, 어려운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 음, 그러니까 앞으로는 더 그러겠지. 앞으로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이제 흐름이다. 이걸 이해하는 것만 해도 오늘 강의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오늘 앞으로 공부는 그게 실제로 그렇게 됐는가? 지리적으로 어떻게 갔는가? 실제 문화 속에서 어떻게 나타났는가? 이제 그걸 이제 공부하게 되는 거지. 오늘날 우리가 그나 영화나 드라마의 성의 파괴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그건 이제 문학을 통해서 사실 이루어지는, 다 철학과 문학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이제 공부해 보면 내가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에 있는가를 알게 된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내가 어디에 있는가를 알게 되면 이제부터 어디로 갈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거지. 내가 글로 갈 거야. 이, 이 세상의 흐름으로 갈 것인지 아닌지가 결정되어지는 거지. 그래서 음, 엊그저께도 한 상담을 했는데 한 대학을 다닌 친구인데 아, 아버지 목사님이 얘기하기를 대학을 다닌 친구가 와가지고서 교회는 너무 뭐더라 젠더 감수성도 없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는. 그 다음에 교회는 가부장적이고 근데 이거 알아야 돼. 가부장적이다라는 용어를 만들어낸 게 이게 진지전의 승리거든. 이 진지전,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가 가부장적이다 그러면 모든 교회가 다 가부장이 돼버리잖아. 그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진지전에서 이미 이제 승리한 거야, 그 세력들이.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교회가 말하는 것은 진리를 말하는 거야? 아니, 가부장적인 갑질이, 아니, 뭐야, 이게 강요가 되는 거야. 그죠? 진지전이 승리한 순간 성경에 말한 진리를 이야기해도 성경이 어떻게 쓰여진 거야? 성경이? 아, 예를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남자야, 여자야? 다 남자잖아. 그러니까 왜 그런 가부장적인 분위기에 쓰여졌고, 그리고 그 당시 문화가 가부장적 문화였기 때문에 이게 다 가부장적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이건 이제 여성화 시켜야 되는 거야. 젠더화 시켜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이제는 정치화 되는 거야. 교회에 있어도 성경을 성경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받아들이는 상황이 주어지게 되는. 이게 되게 어, 어려운 싸움이 우리가 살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제 와가지고 그러니까 갑자기 자기 아버지도 가부장적인 목사가 돼버렸잖아. 그러니 그거 어떻게 듣겠냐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교회는 너무나 이렇게 어, 폐쇄적이고 배타적이고 옛날에 했던 것을 떠버려서 이제 가부장적이고 완전히 진지전에 넘어가서 그러면 성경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진지한 질문을 하지 않고 진리가 무엇이지? 라고 하는 질문이 없어. 그러니까 질문이 없으면 답이 없겠지. 그러면 질문도 없고 답이 없다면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이 시대 여론에 따라 살아가는 거지. 이 시대 여론이 이제, 그리고 이제 리차드 로티라고 하는 그 유명한 미국의 포스트 모던 이 그 학자가 이야기하듯이 이제 우리에게 남는 것은 각자의 의견뿐이다. 서로의 의견. 답을 찾으려고 하는 열심이 없고 의견이, 왜 가부장적인데 어떻게 답을 찾아? 그러니까 답을 찾으려지 않고, 그래, 아, 그 목사님 의견이고, 아, 그 예수님 의견이고. 예. 그래서 항상 이야기하는, 아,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교회에 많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권위를 어, 존중하는 자세가 없어지는 거지. 서로의 권위가 존중하지 않지. 그러니까 자기 의견에서 하는 거야. 신앙이 자기 의견으로 가는 거야. 자기 의견.
그, 그러면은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게 되냐? 아까 얘기했 파편화되는 게 다 파편화되는 거지. 그럼 왜 모이는 걸까? 교회로 모이는 게 같이 커피 한잔하고 수다 떨기 위해서, 각자 의견 듣기 위해서 모이는 거야. 그리고 나가서 또 각자 의견대로 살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 예수님은 내 의견의 정보 출처일 뿐이야. 아, 좋은 정보구나. 아, 그런 정보가 있구나. 정보야. 예수님이 정보, 신앙이 다 정보야. 그 이, 이, 지금 있는 사람들, 이 세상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한다고. 만나는 사람은. 그런데 꼭 거기 가서 정보를 찾게 해서 정보를 찾으려면 어디서 찾으면 제일 좋아? 인터넷 최고지 정보, 예수 믿는 정보. 그게 뭐만 하면 다 치면 나오잖아. 그게 바로 어, 우리가 사는 시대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요거만 보고 어, 좀 그 다음 한참 쉬고 하겠습니다. 봅시다. 현대의 비관론은 사회적으로 전파되면서 여전히 이전의 방식을 생각하는 일정한 연령의 중산층을 분리시켜 놓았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집단의 많은 사람들은 충분한 기반을 가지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지만 타성을 따라 마치 그들을 위해 가치가 있는 것처럼 계속 행동하였다. 그러나 그들의 자녀들이 교육받았을 때 그 자녀들은 새로운 사상을 주입받았고 우리가 잘 아는 세대의 차이가 나타났다. 이제 그죠? 새 세대의 구성원들은 자기 부모들이 말로는 가지고 있노라 하는 가치 기준의 기반을 결국 가지고 있지 않음을 보았다. 그들의 부모의 대다수가 단지 죽은 전통에 지배받고 있었고 주로 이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습관을 따라 행동했다. 시간에 따, 지남에 따라 서구 사람, 문화의 사람들은 거의 획일적인 합의에 둘러싸이게 되었다. 말하자면 이겁니다. 이성은 비관론에 이르고 모든 낙관론은 비이성의 영역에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생각하는 건 다 이제 비관에 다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낙관론은 비이성의 영역에 있는 거예요. 아, 우리가 키에르케고르처럼 뭐 도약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합리적인, 합리적인 이해를 통하여 진리를 찾는 걸 포기하고 비합리적인 방법으로 탁 도약을 해가지고 뭔가 짱 하는 어떤 그 진리를 찾고자 하는 요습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 이제 삶의 모습은 이렇게 원래 처음에 살았던 자연과 자유라고 하는, 자유와 자연과 이런 구분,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자면은 그러니까 천상의 세계, 은총의 세계와 자연의 세계 분리, 이 이분법이 여전히 어, 현대에도 있고 오히려 더 고착화되어 버렸다 라는 것을 이제 말해주고 있는 건데, 그 주 분야 중에 이제 가장 핵심적인 게 철학이죠. 생각하는 철학에서의 변화는 얼마나 큰 영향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난 뒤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문화적 흐름을 쭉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다 얘기하는 거죠. 철학 다음에 나타난 두 번째 전파 수단은 미술이었. 우리가 앞에서 철학을 봤잖아요. 그지? 구장에서 철학, 현대 철학의 의미를 쭉 살펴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구장에서 나타난 현대 철학의 흐름들이 어떻게 그러면 우리 일상까지 오게 되었는가? 이제 그거를 흘, 이렇게 실어 나르는 사람이 누구냐? 그게 바로 미술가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잠깐 여기서 쉬고 그 다음에 미술에 대한 이해를 보겠습니다.